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곤충의 진화로 강연을 하게 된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곤충의 진화로 이제 강연을 하게 된 이유는 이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라는 책을 써서 같은데요. 네, 이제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 말고도 만화로 배우는 공룡의 생태, 그다음에 오디세이, 숙녀들의 수첩, 쇳불돼지, 이런 이상한 책을 썼습니다. 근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가 그렇게 이렇게 이런 데 와서 강연할 만큼 점잖은 책은 아니고요. 되게 좀 점잖지 못합니다. 되게 생각 없이 그렸고 되게 남들 보여드리기 되게 쑥스러운 내용도 많은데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신 덕분에 여기 와서 또 여러분들 앞에서 강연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강연할 내용은 곤충의 진화에서도 되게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인 곤충 날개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에서도 다루기도 했지만 그보다 좀 더 심화되고 책에서는 되게 재미없어가지고 다루지 못했던 되게 깊은 내용을 한번 저만 재밌어할 내용들을 한번 오늘 강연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곤충은 되게 일단 많은 걸로 유명합니다. 저는 이거는 이제 현재 각 곤충 분류군마다 현재 종과 추정치를 냈던 건데요. 이제 빨간색이 이제 현재 종들이고요. 발견된 종들이고 이제 청록색이 최소 추정치고 그다음에 짙은 색이 이제 최대 추정치입니다. 현재 기록된 곤충 종이 총 80만 종에서 90만 종인데 딱정벌레만 해도 최소 추정치가 170만 종이 넘습니다. 곤충 합해서 1000만 종이 있을 것이다, 최대 3000만 종이 있을 거다 이런 얘기까지 하니까요. 곤충이 정말 많다, 지구상에 많다 이런 얘기는 곤충 얘기할 때마다 항상 질리도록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곤충이 왜 이렇게 많냐에 대해서, 왜 이렇게 성공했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를 항상 드는데요. 이렇게 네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딱딱한 외골격으로 방어했다. 이거는 조상인 절지동물들로부터 삼엽충으로부터 이어오던 되게 유구한 역사죠. 딱딱한 외골격으로 방어했기 때문에 생존이 유리했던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완전 배탈구습니다. 애벌레와 성충이 있죠. 먹이 경쟁을 하지 않죠. 그 다음에 생활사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환경에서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생존이 유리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85%의 곤충들이 이 완전 변태라는 생활사를 띠고 이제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되게 작습니다. 옆에 있는 이 곤충이 이제 기생벌의 일종인데 그 기생벌 옆에 있는 게 짚신벌레입니다. 이 단세포 생물보다 작은 곤충이 있는 겁니다.
막 이렇게 작은 곤충들이 지구상에 이렇게 쫙 깔려 있는 거죠. 정말 그러면 아주 적은 자원을 먹으면서 살면서 이 지구 곳곳에 자기신만의 생태적 위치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제 곤충들은 되게 지구 곳곳에 자기들만의 위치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이유 말고도 곤충이 왜 이렇게 성공했냐라고 이제 했을 때 가장 큰 원인으로 뽑는 게 바로 이 곤충의 날개인데요. 곤충은 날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비행을 할 수 있었고, 그것 덕분에 이제 곤충은 지구상의 그 어떤 생물보다 이제 성공할 수가 있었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곤충이 날개를 갖게 된 거는 이제 아마 그 석탄기 때라고 추정합니다. 그 이유는 이게 이제 가장 원시적인 날개를 가진 곤충 중에 하나인데요. 고망시류의 일부입니다. 고망시류들의 화석이 아마 석탄기 때부터 이렇게 페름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그 석탄기 때부터 이 곤충이 이제 비행을 하면서 엄청나게 번성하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이전에는 날개 없는 곤충이 날개가 없을 때는 곤충이 되게 별 볼 게 없었거든요. 근데 그럼 이 석탄기가 어느 시대였냐를 보면 이름의 지층이 석탄기가 붙듯이 되게 석탄이 많이 나온 지층입니다. 석탄이 많다는 것은 정말 큰 식물들이 많다는 거고요. 커다란 식물들이 많이 등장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그림에 나왔지만 밑에 되게 이상하게 또 등에 도달이 무시무시한 것들도 많고요. 또 그 커다란 식물 위에는 되게 맛있는 먹을 것들도 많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날개 없는 곤충들이 식물 위로 올라가는 일들이 많았겠고, 그러다 보니 식물에서 떨어지거나 식물에서 식물로 이동하면서 공중에서 활강을 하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을 거라고 이제 추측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활강을 하면서 비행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그림을 통해서 그런 소설을 한번 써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석탄기 때 이런 식물들이 커지면서 곤충이 비행하게 되신 게 아닌가 이러는 이제 추측을 그냥 해볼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럼 곤충이 왜 이렇게 비행을 하게 됐냐라는 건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문제는 곤충이 날개를 뭘로 만들었냐, 이게 이제 핵심의 그 논쟁의 요지입니다. 곤충의 날개가 뭘로 만들었냐라고 얘기할 때 항상 나오는 게 있습니다. 하워드 에반스라는 되게 유명한 곤충학자가 얘기한 게 있는데, 곤충은 정말 신기하게 천사와 같이 등에서 날개가 돋아났다라는 얘기를 항상 하는데요. 저기 보이는 저 해변바닥은 박쥐입니다. 박쥐는 보면 손가락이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손가락이 확장돼가지고 날개를 만들었는데요. 박쥐를 제외한 샘을 보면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이 확장돼서 날개가 만들어졌고요. 그 익룡을 보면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이 확장돼서 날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기존 다른 날개를 가진 생물들은 다 기존의 다리를 변형해가지고 기존의 기관을 변형해가지고 이렇게 날개를 만들었는데, 곤충은 기존 절지동물로부터 물려받은 다리 6개를 그대로 보존하고 등에서 날개가 돋았습니다.
근데 진짜 날개가 그냥 돋은 게 그냥 단순히 그냥 돋아난 게 아니라 보면 되게 복잡한 심액 구조도 갖고 있고 근육도 달려있고 되게 복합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되게 복잡한 기구란 거죠. 그러니까 저런 복잡한 날개가 어디서 나왔냐, 뭘로 만들었냐에 대한 논쟁이 되게 이루어졌던 것이죠. 자, 그럼 그래서 이 곤충 날개가 뭘로 만들어졌냐에 대한 논쟁이 거의 100년 동안 이루어졌는데요. 자, 논쟁은 딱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등에서 돋았다 라는 것과 이 옆구리에서 돋았다. 그런데 파란색 털감, 이게 이제 등에서 돋았다는 가설이고요. 네, 플러럼, 노란색이 옆구리에서 돋았다는 가설입니다. 이 두 개 가지고 100년을 넘게, 거기 보면 1800년도까지 나옵니다. 네, 100년을 넘게 이제 그 언쟁을 주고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등판을 이 등에서 돋았다고 주장한 사람들은 어떤 근거로 주장하냐. 이거 이제 노린재종의 일종인데요. 구조를 보고 처음에 얘기를 한 거죠. 저 보면 이게 아래에 있는 게 곤충의 날개인데요. 보면 등 쪽에 있는 구조랑 되게 유사하죠. 이 유사한 구조를 보고, 야, 이게 등에 이런 구조도 있는데 날개랑 구조 되게 유사하다. 이게 결국 이런 구조가 변형돼서 날개가 된 게 아니냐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거고요. 근데 옆구리에서 돋았다라고 한 사람 좀 더 세련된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날 비행하는 곤충 중 가장 원시적인 곤충은 잠자리랑 하루살이인데, 잠자리랑 하루살이는 모두 수서 생활을 물속에서 한다. 그 중에서 이제 하루살이의 유충의 옆구리를 보면 이렇게 아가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구리의 아가미를 보면 되게 이 날개랑 되게 유사하단 말이죠. 그리고 이 옆구리의 아가미가 이렇게 딱 복부에서 이어져서 가슴에 오면 날개쌍이랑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결국 이 날개쌍, 이 아가미가 결국에 사실 아가미가 커져서 날개가 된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면서 옆구리가 날개가 만들어졌다라는 주장을 한 것이죠. 실제로 오늘날 잠자리랑 하루살이를 보면요, 그 심액이 되게 아가미처럼 복잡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아가미 떼인 것 마냥 그 공기가 이렇게 순환하기 위한 그 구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조들을 이제 선보이면서 옆구리의 아가미가 날개를 만들 구조가 아니냐라고 주장을 했던 거죠. 근데 이제 등판을 주장했던 사람들은 화석 기록을 갖고 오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뭐냐면요, 잠자리 하루살이 말고 이제 최초로 곤충이 비행을 했던 그 시기의 화석의 곤충들을 보면요, 이게 그때의 곤충들인데요. 얘네들의 약충들을 보면 얘네들은 또 수서 생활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가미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가미가 아니라 등에서 돋았다라는 이제 주장을 했던 갖고 온 건데요. 사실 이 화석 기록을 역풍을 맞습니다. 이 화석을 좀 더 디테일하게 연구하신 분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 나오는 이제 팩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어떤 주장을 하시냐면, 얘네들의 다리를 되게 디테일하게 연구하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곤충의 지금 옆구리가 가슴 벽이 조상들의 다리가 융합돼서 만들어진 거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곤충의 이 옆구리는 원시 절지동물 조상의 다리가 융합돼서 만들어진 거고 그때 있었던 돌기들이 붙어지면서 날개가 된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쿠카로발라 팩이 이제 주장했던 이 주장들은 뭐 오늘날에 이제 발생학에 와서는 뭐 실제로 그런 것들이 증명이 됩니다. 곤충의 발생 단계에서 수많은 발생 단계에서 다리에 이전에 또 다른 마디가 있고 그게 융합되면서 가슴벽을 이룬다는 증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곤충은 지금 곤충의 조상은 이제 갑각류라는 게 기정사실화가 돼 있는데 이제 갑각류들의 발생을 봤을 때도 이제 그 다리 마디가 융합되면서 이게 곤충의 가슴 마디를 이루지 않았냐라는 이제 이런 실험들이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다 옛날, 아니, 이건 다 이거 최근 얘기고요. 옛날에는 다 이제 좀 화석이랑 오늘날 그냥 형태, 오늘날 곤충 형태를 보고 이렇게 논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합의가 안 이루어졌던 거죠. 합의가 안 이루어지고 계속 싸웠던 거죠. 결론이 안 났던 거죠. 그래서 왜 결론이 안 났냐면요. 완벽한 화석 증거가 안 났기 때문입니다. 원시 곤충에서 그 원시 곤충, 날개 없는 곤충에서 날개가 있는 곤충까지의 점진적인 진화 단계가 화석으로 나오면 뭐 그게 딱 보면 이제 등에서 어떻게 딱 돋아나는 과정이 나오든가 옆구리에서 돋는 과정이 나온다든가 그런 게 딱 보존이 되면 너무 좋을 텐데 그런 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의견 충돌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화석 증거만 나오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안 나오니까 결론이 안 나는 거죠. 그러면 왜 이렇게 화석 증거가 안 나오냐? 그거에 대해서는 좀 변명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당시 옛날에 이제 그 산소 농도와 이제 생물의 다양성인데요. 이 곤충의 날개를 딱 진화할 당시가 산소 농도가 되게 낮음과 동시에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 모두 이제 다양성이 되게 떨어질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석 기록이 되게 없을 때 이제 곤충들이 <laughs> 날개를 진화한 시점을 가졌고요. 그리고 또 하나로 되게 현실적인 이유로 그 곤충이 날개를 진화하는 시점의 지층이 이제 실제로 화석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실적인 이유로 화석 증거가 별로 없다는 게 이제 되게 아이러니한 이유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접적인 화석 증거가 없으니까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되냐? 날개의 연속 상동성을 찾아야 되는 게 이제 핵심이 됐습니다. 연속 상동성이 뭐냐면 일단 상동성부터 얘기해야 되는데, 상동성은 이제 그 교과서에서 옛날에 상사기관, 상동기관 보면서 이거 되게 지루하게 많이 봤던 그림입니다. 그 옛날에 그 공룡을 정의했던 오원이라는 되게 성질이 안 좋았던 아저씨가 그리면서 되게 지루하게 봤던 그림인데요. 그 절지래, 그 척추동물들의 다 사지 구조를 보면 이제 사람이나 박쥐나 고래나 겉보기에는 되게 다르게 생겼지만은 그 골격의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 다 유사하다는 거를 얘기한 거죠. 왜 이렇게 유사하냐? 얘네들이 공통의 조상을 지녔기 때문에 그 진화 그 일련의 과정 동안 그 구조가 보존된 거죠. 그걸 이제 상동성이라고 정의하는데, 이 연속 상동성은 말 그대로 그 상동성이 연속적으로 한 마디, 한 생물의 신체 내에 보존되고 있는 건데요. 하나의 예시로 이제 사마귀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사마귀 보면 앞다리가 막 이상하게 돼 있죠. 막 그 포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상한 정말 이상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는 또 막 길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다리를 이렇게 지지하게 이상하게 쓰고 또 뒷다리가 또 이렇게 길어졌는데요. 근데 얘네들이 뭐 이상하게 생겼지만 따지고 보면 해부학적 구조는 똑같죠. 왜냐하면 다 똑같은 곤충 다리에서 변형된 기관이기 때문이죠. 그런 걸 연속상동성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다리에서 더 나아가서 곤충의 더듬이랑 턱도 다 이제 원래 조상의 동일한 기관에서, 동일한 마디에서 온, 동일한 마디의 똑같은 기관에서 온 상동기관입니다. 이게 이제 아래에 있는 게 이제 아이시에리아라고 캄브리아기 엽록동물인데 절지동물의 거의 조상뻘 되는 이제 동물입니다. 얘네들 보면 각 마디마다 동일한 이제 기관들이 반복되어서 있는데요. 이 동일한 반복되어 있는 다리들이 변형되면서 곤충의 더듬이가 되고 그 턱이 되고 다 앞다리, 가운데다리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날개는 지금 두 번째 마디랑 세 번째 마디에 있습니다. 두 번째 마디랑 세 번째 마디가 있는데, 그럼 다른 마디에서 날개랑 같은 진화적 기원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날개랑 같은 기원을 갖고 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마디에서 날개가 돼버린 거고 다른 마디에선 다른 게 돼버린 날개랑 같은 기원을 가진 연속 상동성의 기관을 찾는다면 날개의 기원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연속 상동성을 찾는 작업을 했던 거고요. 그 결과가 이꼬라지였던 거죠. 누구는 그 연속 상동성을 등에서 찾은 거고 누구는 그 연속 상동성을 옆구리에서 찾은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가 맞다고 주장하니까 합의가 안 된 거죠. 근데 그러다가 이 100년 넘게 합의가 안 된 싸움을 하다가 이 합의를 이제 거의 종식시킬 하나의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데요. 그 종식시킬 결과물은 곤충에서도 나온 것도 그 뭐지? 곤충에서 나오지도 않고요. 화석 증거로 나오지 않습니다. 실험실의 <laughs> 갑각류에서 나왔는데요. 네, 바로 이제 Evolution Bivalve Biology라고 줄여서 evo-devo라고 부르는 이제 진화 발생 생물학의 연구에서 이 풍류새우라고 불리는 이제 아르테미아에서 나옵니다. 아브로프라는 사람이 어떤 걸 연구했냐면 Evolution development biology라고, 줄여서 evo-devo라고 부르는 진화 발생 생물학의 영역에서 이 풍년새우라고 불리는 이제 아르테미아에서 나옵니다. 아바로프라는 사람이 어떤 걸 연구했냐면 얘네들 아가미에서 발생하는 유전자를 확인한 거예요. 근데 뭐가 나왔냐면 초파리 날개 형성에 관여하는 유전자 앱토로스와 루빈이라는 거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날개에서 발현한 유전자가 갑각류 아가미에서 나오네. 근데 이제 갑각류의 아가미는 그 옆구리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곤충의 날개는 옆구리에서 기원한 게 아닐까라는 분자생물학적인 첫 증거가 됩니다. 이 실험을 계기로 형태학적인 분석이랑 화석 기록을 찾던 곤충 날개에 대한 기원이 이 진화 발생 생물학의 영역으로 완전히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논의에 앞서서 일단 이 진화 발생 생물학에서 한 얘기 살짝 얘기하고 싶은데, 이게 뭐냐면 초파리의 날개에서 어떤 유전자가 망가지면 어떻게 망가지냐에 대해서 스크린을 한 겁니다. 초파리는 정말 유구한 실험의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유전자가 망가지면 어떻게 망가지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그 초파리 날개 외에서 날개 말고 다른 곳에서도 발현한 유전자가 있겠고요. 어떤 유전자는 이제 날개에서만 발현한 유전자가 있습니다. 날개에서만 발현한 유전자가 중요한 게, 만약에 정체 모를 어떤 조직이 있었는데 거기서 날개에서만 발현한 유전자를 발견하면 그거는 날개 조직인 거죠. 그걸 이제 마커 유전자라고 하는데요. 아바로프는 초파리의 날개 마커 유전자를 갑각류의 아가미에서 찾은 거죠. 그런 분자생물학적인 증거를 해낸 겁니다. 근데 요 실험은 살짝 태클 걸립니다. 그 사람이 발견했던 증거가 정말 그 날개의 마커 유전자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봤던 갑각류랑 이 초파리는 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건데 굉장히 그 진화적으로 거리가 멉니다. 그 날개의 진화의 순간과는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관계인 거죠. 그래서 어떤 실험을 해보냐면 이 진화 발생 생물학자들이 빨간색 돌좀 날개를 갖고 있지 않은 되게 원시적인 곤충과 하루살이 날개를 갖고 있는 곤충 중에서 가장 원시적인 곤충, 이 되게 날개의 진화와 가장, 가장 밀접하게 관련 있는 이 두 생물을 비교해서 이제 실험을 한 겁니다. 그 결과 뭐가 나왔냐면 돌좀은 보면 복부에 저 stylus라는 옆구리에 해당하는 곳에 다리 같은 마디가 있는데요. 과거 절지동물들의 다리에 해당하는 기관인데요. 하루살이는 유충 때 복부 이자에 아가미가 있죠. 이게 다 둘 다 옆구리 쪽에 옛날에 얘네가 날개 기원이 아니냐라고 한번 주목을 받았던 기관인데요. 자, 이쪽에 이제 날개의 마커 유전자가 발현하냐를 이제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날개 마커 유전자가 발현을 확인하면 옆구리가 정말 날개에서 나온 거죠. 옆구리에서 날개 나온 거죠. 확인을 했는데 정말로 옆구리에서 그 날개 마커 유전자를 확인합니다. 확인했다 해서 두 다리 뻗고 자면 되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 옆구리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돌종과 하수살이 모두 등 쪽에서도 날개와 관련된 그 마커 유전자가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찼던 거죠. 그래서 뭐지? 옆구리로만 하면 해결하면 되는데 이 등 쪽에서 이제 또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 옆구리냐 등이냐 갖고 100년을 싸웠는데 그럼 옆구리도 맞고 등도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하고 있다가 그 둘을 이제 엄청나게 조화시켜줄 증거가 딱정벌레에서 나옵니다. 얘는 이제 스틸로비움이라는 거저리인데요. 자, 얘도 초파리 날개 마크 유전자를 딱 없애버리면 얘도 날개가 없어집니다. 그냥 초파리랑 되게 유사한 날개의 발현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쟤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초파리의 날개 유전자대로 이제 날개의 유전자를 찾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네도 이제 어디에 날개의 마크 유전자가 발현하나 확인을 해봤는데, 어디서 발견되냐면요. 첫 번째 가슴마디에 등이랑 옆구리 양쪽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이게 어디서 태어난 거였냐면 연속 상동성을 발견한 건데, 날개 유전자가 두 번째, 세 번째 마디에서는 그냥 날개로 발현이 됩니다. 근데 날개가 없는 첫 번째 마디에서는 등이랑 옆구리에서 둘 다 발현이 되는 거죠. 둘 다 발현됐다가 날개 있는 마디에선 합쳐서 날개가 된다라는 게 실험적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면 뭐가 맞냐? 둘 다 맞는 거죠. 등이랑 옆구리가 합쳐져서 날개가 된다 라는 게 실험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의 마커 유전자로 날개 연속 상동성을 찾는 작업은 좀 계속이 되는데요. 이건 이제 mealworm 번데기인데요. mealworm의 번데기에서 옆구리에 보면 오돌도돌한 게 막 있어요. 그 오돌도돌한 거에서 이제 저도 날개의 마커 유전자를 찾은 건데요. 보면 아예 날개 싹을 만들어가지고 날개같이 만든 걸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아까 본 트릴로비움의 번데기에서도 이제 또 등 쪽에서도 또 한번 날개랑 상동의 기관이 있다, 연속 상동의 기관이 있다 같은 걸 계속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 분자 생물학적인 증거는 저기 곤충에서 끝나지 않고요. 갑각류까지 가는데요. CRISPR Cas9이라는 저 비모델 생물의 축복인 저 테크놀로지 덕분에 다른 곤충 외에 이제 생물들에게 적용해봤는데, 이걸 이용해서 유전자를 망가뜨려 보면서 어떤 유전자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렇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니 초파리의 또 곤충의 날개 형성한 유전자가 갑각류의 다리와 옆구리에서 날개 유전자 네트워크가 되게 유사한 네트워크가 또 갑각류에서도 이렇게 관련하면서 얘네도 이렇게 합쳐지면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걸 또 분자생물학적인 증거로 확인할 수 있던 것이죠. 자, 이렇게 그 진화 발생 생물학자들이 되게 괴물 같은 이게 멋있는 증거들을 보여주는 와중에 그 고생물학자들도 이제 또 새로운 또 증거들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이제 아까 보여줬던 최초의 비행을 했던 화석곤충의 약충입니다. 약충 화석인데 얘네들 보면 날개싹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처음에 옆구리에서 날개가 기원했다라는 것에 증거가 됐었는데, 얘는 이제 다시 형태학도 다시 분석하니까 얘도 등과 옆구리가 융합돼서 날개가 형성됐다라는 증거가 이제 보인다는 거죠. 좀 디테일하게 말하자면 등이 날개의 구조를 만들고요. 옆구리가 날개 근육과 조인트 등을 만들면서 융합되면서 날개를 만든다는 거죠. 결국에는 분자생물학, 진화발생 생물학에서도 날개는 등이랑 옆구리가 융합돼서 만든 거야 라고 제안을 해주니까 고생물학에서도 화석 증거들이 이제 등이랑 옆구리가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거야 라는 증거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요약하자면 곤충 날개의 진화에 대한 그 논의는 요약하면 이런 모양입니다. 전통적으로 형태학적인 분석을 했을 때는 누구는 등이라고 했습니다. 가슴에 있는 모양, 그 노린재나 바퀴벌레나 사마귀나 돌좀이나 이 가슴 모양이 이게 늘어져가지고 날개 된 게 아니야 라고 형태학적인 분석을 한 거고, 누구는 형태학적인 분석으로 저 돌좀의 옆구리랑 저 하루살이 아가미가 늘어나서 날개가 된 게 아니야 라고 이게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지적은 좀 있었지만 풍년새우의 아가미에서 초파리 날개 유전자를 찾은 이후로부터 완전히 이제 진화발생 생물학적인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하루살이랑 돌좀에서 이제 그냥 등이랑 옆구리에서 둘 다 발견하기 시작하더니 딱정벌레에서는 아예 그냥 합쳐지면서 만들어진다라는 증거까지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안 나오지만 아예 이제 화석 기록에서까지 날개는 합쳐져서 만들어진다라는 그 100년 묵은 논의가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합쳐지면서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합쳐지면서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했지만, 이렇게 진화 발생 생물학이 새로운 날개에 대한 논의를 틀었지만 이 사람들이 계속 되게 점잖은 자세인데 이렇게 또 한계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의 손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것도 진화 발생 생물학에서 얘기하는 되게 흥미로운 얘기인데 사실 저게 뭔지 저도 모릅니다. 그냥 멋져서 갖고 왔는데, 저 사람들이 우리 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물고기의 손이 어떻게 우리 팔이 만들어지는지 이렇게 실험을 해서 그 메커니즘을 밝혀냅니다. 그 밝혀내는 하는데 그게 결국 왜 만들어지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how는 아는데 why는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진 과정을 아는데 그걸 왜 만들었는지를 설명하려면 당시 그 팔을 만들기 위해서 그 물고기들을 놓였던 과거의 환경이나 그것들을 봐야 될 그 화석이나 그 고생태학적인 증거들이 다 종합되어야만 그 진화의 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실험실로 밝혀진 그 증거로만으로는 그 진화의 과정을 온전히 복원할 수 없다라는 게 진화 발생 생물학자들의 약간의 겸손입니다. 그래서 사실 날개의 진화가 아까는 석탄기 때 이렇게 식물들이 거대해지면서 곤충들이 나무 위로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날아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석탄기라에 등장했다는 것도 화석의 기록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날은 곤충들의 DNA sequencing을 해가지고 그 sequencing의 염기서열의 차이가 시간에 따라 얼마큼 변하는지 하니까 그 차이를 비교해가지고 곤충들의 분기가 언제 했냐라는 게 molecular clock이라고 이제 분자시계를 이용해서 언제 분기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보면 이건 데이터가 워낙 커서 자기네들도 확인할 수 없다고 하지만은 비행곤충이 등장한 게 석탄기가 아니라 거의 데본기 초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데본기 초기가 되면 좀 문제가 생깁니다. 데본기 초기가 되면 비행 곤충들이 날 나무가 없습니다. 횡 허허벌판이거든요. 얘네들이 왜 날았냐에 대한 뭐 새로운 논의들을 좀 다시 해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곤충 날개가 그렇게 합쳐져서 등과 옆구리 합쳐져서 날개를 만든다는 걸 알겠는데 그 조그만 날개가 어떻게 만들어질까, 왜 만들었냐에 대한 이것도 이제 논의를 해봐야 되고 모르는 겁니다, 사실. 뭐 소설은 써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곤충들이 날개를 뭐 나한테만 쓰는 건 아니니까요. 오늘날 곤충들이 이제 날개를 뭐 어떤 용도에 다른 용도로 쓰냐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뭐 어리어티라는 건데, 이제 날개를 펼쳐가지고 위협을 하기도 하고요. 쟤는 그러진 않지만 날개를 펼쳐서 좀 그렇게 돋아있는 것만으로도 이성을 유혹하는 데 쓸 수 있습니다. 혹은 뭐 잠자리 같이 이렇게 펼쳐가지고 일광욕을 해가지고 체온을 그냥 유지하는 데 쓸 수도 있고요. 뭐 이거 딱정벌레는 되게 예외적인 케이스지만 뭐 그냥 몸을 덮어가지고 뭐 보호하는 데 쓰거나, 제 같은 경우는 아예 산악에서 물을 이렇게 맺혀가지고 마시는 아예 그런 역할까지 하죠. 그리고 뭐 돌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날개가 없다가 이제 나중 그 날개가 생기는 돌좀 같은 경우는 되게 점프를 잘합니다. 점프를 픽픽 할 때마다 꼬리에 있는 꼬리털 갖고 이제 방향을 조절하는데, 그게 날개같이 되게 조그만 기관이라도 있었으면 그게 되게 방향을 잡는데 뭐 도움이 됐을 것 같다라는 논의도 있고요. 또 뭐 저렇게 생긴 되게 무시무시한 포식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쟤네들한테 도망가기 위해서라도 날개 같은 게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네, 뭐 여러 가지 소설은 써볼 수 있는 것이죠. 날개의 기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런 논의가 있는 것입니다. 등이냐 옆구리냐 갖고 한 100년을 싸우다가 뭐 결국 합쳐진다라는 결론이 났다고 하지만, 이게 합쳐졌다고 <laughs> 결론이 끝난 게 아니라 지금 날개의 기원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논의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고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정말 아는 것이 없습니다. 뭐 많이 밝혀진 것 같아 보이지만은 뭐 이게 시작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곤충의 날개가 정말 곤충에겐 중요한 기관임과 동시에 이렇게 좀 미스터리한, 곤충의 진화에 되게 핵심적인, 되게 신기한 기관이라는 것을 <laughs> 강조하면서 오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